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의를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7월 12일이고 CIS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좀 진행됐었던 상황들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면, 제가 뭐 이전에도 브리핑을 계속 드리긴 했었는데, 매각 여기 이 구간 대응 관점들, 여기서 이 구간에서 싸다 뭐 이런 말씀도 좀 드리기도 했습니다. 진짜 가치는 18,500원 수준이다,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기도 했고, 3천억 원 수준에서 지분 3.3% 곱하면은 1조 가량이 되면서 주식수를 나누면, 주식수 여기 나와 있죠. 주식수를 나누면은 18,500원 수준이다. 근데 이제 매각 금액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3천억 원인지 3,500억인지 이게 중요하다. 3,200억 뭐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는 상황들이긴 합니다. 한데 이게 지금 비공개로 전환이 되면서 지난 30일에 소식이 나와줬어야 되는데 비공개로 진행을 한다. 사실 이게 CIS 얘네들이 지분을 매각하는 게 아니라, 매각 뭐 인수 후보자들을 얘네들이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최대주주가 있죠. 최대주주가 매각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도 얘한테 물어봐야 돼요. 이분한테, 최대주주한테 물어보고 매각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하루하루 이렇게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비공개로 진행을 하고, 비공개로 진행을 했다가 최종적으로 확정이 되면은 공시를 하겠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와준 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한 차례 반영이 됐었다가 이까지 반영이 됐었다가 주가가 꼬꾸라졌습니다. 지금 꼬꾸라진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비공개로 진행을 하고, 야, 최종적으로 확정이 될 때까지 뭐 알 길은 없겠구나, 약간 이런 상황들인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최종 확정이 한번 나와주면 주가가 펌핑 한번 살짝 해주는 것들 기대를 해봐야 되는데, 우리가 이런 것들이 최종 확정이 된과 동시에 재료가 소멸이 된다라고 보는 것들이기 때문에 목표 구간은 낮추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표 구간은 낮춘 게 저는 15,500원 이 수준이라고 봅니다. 왜냐면은 좀 이거 좀 설명드리기가 좀 복잡할 것 같은데, 이 기업에 대한 가치가 있을 거예요. 본질적인 가치, 그리고 호가가 있을 겁니다. 호가. 이 기업 가치 대비 호가가 비싸냐 싸냐 이런 것들이 뭐 PER도 있고 재무도 있고 뭐 PBR도 있고 뭐 다양한 가치 산정에 대한 방식은 좀 있는 상황들이지만, 결국에는 재무, 실적이 중요하고, 실적 대비해서 이 기업이 가격이 비싸냐 안 비싸냐 이게 지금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가치 투자라는 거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장기적으로 걸립니다. 근데 더군다나 이 가치에 대한 부분들이 한번 반영이 됐다라고 하면은 재료가 소멸이 되고 이게 싸다 비싸다라는 그런 관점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장기적인 관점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겠죠. 단기로 볼 것이냐 장기로 볼 것이냐. 장기로 볼 거라고 한다면 이 기업이 지금 주가가 전망치 재무 대비해서 기업이 저렴하냐 비싸냐 이런 걸 봐야 되거든요. 이걸 봐야 돼요. 이 비싸다라고 하면은 주가가 더 떨어지는 걸 감안을 해야 되는 상황들이고, 단기로 뭐 본다라고 하면은 대응을 잡고 빠져나와야겠죠.
최종 결정이 된다. 말 그대로 최종이에요. 최종. 호가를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끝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번 반영이 됐다. 이 기업이 뭐 보세요. 이거 보시면 예를 들어 가지고 가방 하나가 있습니다. 가방 하나가 있는데 이게 뭐 본질적인 가치가 가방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부동산이라고 할게요. 부동산의 본질적인 가치가 뭐 이제 보통 이제 10년은 보잖아요. 10년 보면서 이 한 달에 뭐 100만 원을 월세 두 가구가 있으니까 50만 원, 50만 원 월세를 100만 원을 받는다. 그렇게 되면은 10년의 가치를 해가지고 이 기업의 뭐 가치가 얼마냐 이런 것들을 따질 수가 있잖아요. 근데 10년 동안 뭐 1년에 그럼 120만 원 수준인데 120만 원이고 이거를 10년 하면은 뭐 가격이 나오잖아요. 120만 원 수준인데 그 이상 내가 이거를 뭐 12억에 살 수 있는데 뭐 20억에 굳이 살 필요는 없잖아요. 20억. 그러면 10년이라는 기간이 15년 이렇게 16년 이렇게 더 길어지는 거죠. 약간 이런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걸 어떻게 판단을 하냐. 일단은 재무로 봐야 됩니다. 재무로. 자, 2022년도 영업이익이 91억 원을 추정을 하고 있어요. 추정, 전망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추정치는 변경이 될 거예요. 그리고 내년도 194억 원 정도로 보고 있어요. 시간이 걸린다라는 거죠. 점진적으로 영업이익이 증가가 되면서 당기순이익도 증가가 되는 그런 상황에서 매출이 그 주가가 이 실적을 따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줘야 된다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이 기업에 대한 3천억 원이라고 했잖아요. 3천억 원. 그렇게 되면은 18,500원이 적정 주가다라고 했잖아요. 이거를 매각 금액이라는 게 이런 것들 부동산 방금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이 기업과의 시너지를 생각했을 때 이 기업의 가치가 3천억 원이다 이렇게 결정을 하고 얘네들도 계산해 본 다음에 계산한 다음에 가격을 매겼을 거 아닙니까? 그게 이제 18,500원 수준들이다. 18,500원 수준에서 EPS를 대입을 해보면 돼요. 자, 지금 18,500원 수준에서 98원 EPS 1주당 가격입니다. 이게 당기순이익에 주식수를 나누면은 1주당 가치가 얼마냐를 나오는 게 98원이라고 나오는 것들이거든요. 자, 18,500원에서 98원 하면은 PER이 PER가 188배가 됩니다. 188배. 자, 이게 나중에 293원으로 증가가 될 거다라고 하면은 18,500원에서 293원 수준이면 63배 훅 떨어지잖아요. 훅 떨어져. 그러면은 그 전기차 배터리 장비 기업으로서 성장성을 부과했을 때 경영권을 포함한 프리미엄들을 가치를 대입을 했을 때는 63억 60 PER 63 정도가 적당한 주가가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성장성이 없는 가치주 같은 경우에서는 20에서 30배 왔다 갔다 합니다. 주식시장이 좋을 때. 근데 가치만 있고 성장하는 게 한계가 있는 기업들은 12배에서 11배 수준들 왔다 갔다 하고 보통 이제 10배예요. 근데 성장하는 가능성들이 있는, 그래도 바이오 뭐 이런 대박을 터뜨릴 수 있는 뭐 전기차 배터리 소재 뭐 그런 같은 경우에서는 뭐 120배, 180배 이렇게 형성이 되기도 합니다. 미래에 대한 향후 5년, 10년에 대한 가치를 한 번에 주가를 반영하기, 프리미엄을 반영하기 때문인데 60배 수준이면은 나쁜 수준들은 아니에요. 293원 이게 돼야 되고, 나중에 뭐 영업이익이 2024년도에는 뭐 200억을 돌파를 한다. 당기순이익이 뭐 180억 이렇게 막 넘어간다. 이렇게 보면은 이 EPS가 더 증가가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계산하면서 해야 되는데, CIS가 실적이 증가가 되면 지금 당장에는 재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 18,500원 수준들이니까 이 주가가 반등이 나오는 거, 이게 재료가 소멸된다라고 하면은 이 절반 정도, 여기에서 여기 절반 정도인 15,500원이 최종 이제 매각 금액이 공개가 될 때 이게 3,200억으로 결정이 됐습니다라고 하면 조금 더 높이고, 약간 3,000억 원으로 이변 없이 3,000억 원으로 반영이 됐습니다라고 하면은 주가가 반등 나왔다가 쭉 떨어지는 거, 이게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시간이 제가 2년 정도 3년 정도 넉넉 잡아서 투자를 해야 된다. 우리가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빠져나올 것이냐, 단기적으로 빠져나올 것이냐, 장기적으로 이 기업을 볼 것이냐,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서는 한번 반영이 됐고 최종 결정이 돼가지고 더 이상 이후에 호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없는 이상 이 기업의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해야 되는데, 굳이 이 기업의 가치를 지금 이 가격을 주고 매수를 하는 그런 타이밍은 글쎄 뭐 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좀 위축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서 반등이 나오면은 제가 만약에 17,000원 부근, 저는 여기서 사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히 여기서 안 사는 게 좋을 것 같다. 뭐 신규 매수 관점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저한테 이제 밑에 여기 카톡으로 친구 추가하셔가지고 뭐 평균 단가가 17,000원입니다 이렇게 물어보시는, 18,000원입니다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사실 이렇게 제가 사지 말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셨다는 거는 저한테 제가 어떻게 뭐 도와드릴 수 있는 건 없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진단을 해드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일단은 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게 잡으신 분들은 평균 단가를 낮추셔가지고 반등이 나올 때 털고 나오는 게 최적의 방법이 되지 않겠느냐. 근데 이게 3천억 원 이 뭐 매각 금액이 얼마가 됐다라는 거는 얘네들이 얘기를 해줘야 되는, 우리가 알 수 있는 상황들이니까 정확하게 언제 이런 소식들이 나와줄지는 봐야 된다라는 거죠.
자, CIS 노스볼트와 두 차례 걸쳐서 630억 원을 수주를 받았다. 매출이 증가가 된다. 뭐 긍정적인 전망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스웨덴 노스볼트 그리고 삼성 SDI 그리고 LG 에너지 솔루션 협력 중이다라고 하고 있죠. 코터, 롤프레스, 셀렉터 2차전지 전극 공동장비를 노스볼트에 납품할 것으로 알려졌다. 뭐 시너지가 LG 에너지 솔루션에 뭐 삼성 SDI에 매각이 됐다라고 하면은 약간 계열사로 편입이 되는지 그 과정들이 좀 중요할 것 같고, 이 시너지를 내면서 이 매출에 대한 성장성들이 조금 더 당겨지는지, 앞당겨져서 매출이 더 급격하게 성장을 할 것인지, 그런 것들은 추후의 문제예요. 추후의 문제. 그렇기 때문에 경영권을 포함한 프리미엄 가격이 18,500원 수준이냐, 아니면은 뭐 3,200억, 3,500억을 써내가지고 이게 2만원 수준이냐, 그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이게 높게 써내면 높게 써낼수록 호가가 저렴하다, 비싸다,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 그런 단서가 되기 때문에 시장의 판단이 달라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 매각 금액을 살펴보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결정을 참고해서 알고 있는 게 중요하겠죠. 자, 도움이 되셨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